만약 매일 아침 꽉 막힌 도로 위에서 그냥 흘려보내는 구십 분을요, 단 십이 분으로 바꿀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와, 구십 분을 십이 분이요?
네. 그것도 그냥 길이 아니라 뉴욕 맨해튼의 그 멋진 스카이라인을 가로질러서 말이에요. 네, 기사를 보면요. 이 서비스를 직접 운영하는 건 조비가 인수한 자회사 블레이드 어번 에어 모빌리티고요.
네, 블레이드.
가장 중요한 노선은 뉴욕 맨해튼하고 그 외곽의 웨체스터 카운티 공항을 잇는 구간이요. 서비스 시작일도 십이월 일 일로 딱 정해졌더라고요.
여기서 이제 가장 극적인 부분은 역시 시간 단축 효과죠.
맞아요.
러시아워 기준으로 자동차로 구십 분, 그러니까 한 시간 반이 꼼짝없이 걸리던 길이잖아요.
네.
이걸 단 십이 분 만에 도착한다는 거니까요. 이건 뭐 단순히 좀 빨라진다가 아니라 하루의 가용 시간을 완전히 바꿔놓는 수준의 변화라고 봐야죠.
와, 구십 분을 십이 분으로 줄인다는 건 정말 상상이 잘 안 가네요. 저도 매일 출퇴근하면서 길에서 버리는 시간이 너무 아까운데 왕복이면 하루에 거의 두 시간 반을 버는 셈이잖아요.
엄청난 시간이죠.
그 시간이면 뭐 책을 한 권 읽거나 운동을 하거나 가족이랑 보낼 수도 있는 엄청난 시간인데요. 근데 이 서비스가 모두를 위한 건 아닌 것 같아요. 타겟 고객층이 아주 뚜렷하게 보이더라고요.
바로 그 지점이 이 전략의 핵심 중 하나예요. 이 노선이 지나는 그리니치나 스카스데일 같은 지역들이 있거든요.
아, 네네.
여기가 뉴욕에서도 정말 손꼽히는 부촌이에요. 월스트리트의 금융인이나 뭐 대기업 고위 임원들이 많이 거주하는 곳이죠.
아하.
그러니까 처음부터 높은 비용을 기꺼이 그리고 충분히 지불할 능력이 있는 사람들을 명확하게 겨냥하고 시작했다, 이 뜻입니다.
요금도 나와 있네요. 보니까 정기 이용권 같은 Commuter Pass를 쓰면 편도에 백이십오 달러.
백이십오 달러?
그리고 일반 승객은 이백이십오 달러 정도라고 하니 우리 돈으로 하면 편도에 한 십칠만 원에서 삼십만 원 사이네요. 와, 확실히 아무나 탈 수 있는 가격은 아니군요.
그렇죠. 하지만 그분들에게 시간은 곧 돈이니까요. 꽉 막힌 도로에서 스트레스 받으면서 구십 분을 보내는 대신에 하늘에서 뭐 커피 한잔 하면서 십이 분 만에 이동할 수 있다. 충분히 지불할 가치가 있다고 판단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는 거죠.
블레이드 씨이오인 로브 와이젠설의 코멘트도 딱 그 지점을 짚고 있어요. 코로나 이전보다 교통체증이 더 심각해졌고 기업들은 주 오 일 사무실 근무로 복귀하고 있다. 딱 이 두 가지를 언급했거든요.
아, 타이밍이 정말 절묘하네요.
네. 팬데믹 이후에 다시 그 지옥 같은 출퇴근 전쟁이 시작된 바로 그 타이밍에 이런 해결책을 내놓은 거니까 정말 시기적절한 전략이라고 봐야겠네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나옵니다.
어떤 거죠?
지금 당장은 우리가 아는 그 시끄러운 헬리콥터로 운항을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이게 최종 그림이 아니라는 거죠. 이 모든 건 훨씬 더 큰 미래를 위한 일종의 예고편 같은 겁니다.
맞아요. 저도 그 부분 보고 되게 흥미로웠는데 핵심 계획은 조비가 미 연방항공청 에프에이에이로부터 형식 인증이라는 걸 받으면 이 노선에 투입되는 기체를 헬리콥터에서 조비가 개발한 전기 수직 이착륙기, 즉 이브이톨로 바꾼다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 이브이톨로 바꾸는 게 그냥 전기 비행기로 바꾼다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는 건가요? 헬리콥터랑 비교해서 뭐가 그렇게 다른 거죠?
아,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결정적인 차이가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소음입니다.
소음이요?
네, 헬리콥터는 그 두두두두 하는 엄청난 소음 때문에 사실 도심에서 운항하기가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네, 민원도 많을 거고요.
그렇죠. 그런데 이브이티올은 전기 모터로 작은 프로펠러 여러 개를 돌리는 방식이라서 헬리콥터에 비해서 소음이 거의 속삭이는 수준으로 줄어들어요.
와, 그 정도예요?
네. 그리고 둘째는 당연히 환경 문제고요. 탄소 배출이 제로죠. 마지막으로 이게 사업적으로 가장 중요한데 바로 운영 비용이에요.
아, 운영 비용?
헬리콥터는 구조가 굉장히 복잡해서 유지보수 비용도 많이 들고 연료비도 비싸잖아요. 그런데 이브이티올은 구조가 훨씬 단순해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운항 비용을 크게 낮출 수가 있습니다.
아하, 그렇군요. 그러니까 지금의 헬리콥터 서비스는 미래에 더 조용하고 더 깨끗하고 심지어 더 저렴해질 수 있는 그 이브이티오엘 서비스를 위한 일종의 유료 베타 테스트 같은 거군요.
정확합니다. 바로 그 표현이 딱 맞네요.
그리고 이 테스트를 그냥 조용히 시작하는 것도 아니더라고요. 블랙 프라이데이 시즌에 홀리데이 하늘 쇼핑이라는 이벤트를 연다는데 이것도 정말 영리한 마케팅 같아요.
맞아요. 뉴욕의 중심지인 허드슨 야드 쇼핑몰하고 손을 잡고 쇼핑이랑 항공 체험을 결합한 이벤트를 여는 거예요.
네.
연말 쇼핑 시즌이라는 가장 주목도가 높은 시기에 하늘을 나는 택시라는 이 미래적인 경험을 아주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이미지로 대중에게 딱 각인시키는 거죠.
네, 여기까지가 이제 표면적으로 드러난 뉴스인데 사실 진짜 이야기는 지금부터인 것 같아요. 하늘을 나는 택시를 하겠다는 회사가 사실 조비 말고도 여러 곳 있잖아요.
많죠. 경쟁이 아주 치열하죠.
그런데 왜 유독 이 뉴스가 조비에게 그렇게 결정적인, 뭐랄까, 신의 한 수가 된다고 분석하는 걸까요?
바로 그 궁금증이 이 이야기의 본질로 들어가는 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조비에게 갖는 의미를 여섯 가지 핵심적인 관점에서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여섯 가지나요?
네. 그 첫 번째가 바로 시장 수요를 미리 검증했다는 점이에요.
아, 제품을 만들기 전에 고객부터 확보했다. 이런 개념이군요.
네네.
아까 말씀하신 뉴욕 최고 부촌을 겨냥했다는 게 바로 그 얘기고요.
정확하죠. 대부분의 미래 기술 기업들은 일단 멋진 제품을 만들면 시장은 열릴 것이다 라는 어떤 가정으로 움직여요. 하지만 여기엔 엄청난 불확실성이 따르죠.
그렇죠. 만들어 놨는데 아무도 안 사면 큰일이니까요.
바로 그거죠. 조비는 그 순서를 뒤집은 거예요.
이브이티오엘이라는 최종 제품이 나오기도 전에 헬리콥터라는 기존 기술로 먼저 서비스를 시작해서 이런 서비스에 이만큼의 돈을 낼 고객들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걸 시장에, 그리고 더 중요하게는 투자자들에게 명확히 보여준 거죠.
와, 이건 정말 불확실한 미래에 베팅하는 게 아니라 이미 돈이 되는 시장에 더 좋은 상품, 즉 이브이티오엘을 투입하는 전략이네요. 그러고 보니 자료에 서비스 더하기 제조, 에스씨오에이 통합 모델이라는 말이 나오던데 이게 바로 그런 뜻이군요.
네, 바로 그거예요. 단순히 비행기를 만들어서 항공사에 파는 제조사가 아니라요. 직접 서비스를 운영하면서 시장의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얻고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가장 최적화된 기체를 만들어서 투입하는 거죠.
음.
비유하자면 애플이 아이폰이라는 하드웨어를 만들면서 동시에 앱스토어라는 생태계를 직접 운영해서 시장을 장악하는 것과 아주 비슷한 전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와, 그 비유를 들으니까 확실히 이해가 되네요. 정말 강력한 모델이군요. 자, 그럼 두 번째 포인트로 넘어가 볼게요. 확실한 수요를 먼저 잡았다는 건 알겠는데 사실 기체만 좋다고 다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당장 서울만 해도 이런 비행기가 뜨고 내릴 장소가 마땅치 않은데 뉴욕은 더하면 더했지 덜하진 않을 것 같거든요. 이 인프라 문제는 어떻게 해결한 거죠?
그게 바로 두 번째 핵심, 인프라 선점 효과입니다.
인프라 선점?
네, 도시항공 모빌리티 경쟁의 본질은 누가 더 좋은 비행기를 만드느냐의 싸움이기도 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게 누가 먼저 좋은 이착륙장, 즉 vertiport와 하늘길을 확보하느냐의 싸움이거든요.
네네.
조비는 블레이드를 인수함으로써 이 문제를 정말 한 번에 해결해 버렸어요.
아, 블레이드가 원래부터 뉴욕에서 헬리콥터 서비스를 하던 회사니까 그들이 가진 모든 자산을 조비가 그대로 흡수했다 이 말씀이시군요.
맞아요. 블레이드가 수십 년간 쌓아온 유무형의 자산은 정말 어마어마해요. 맨해튼 곳곳의 헬리포트 운영권, 상업 운항을 통해 축적한 노하우, 이미 확보된 충성도 높은 고객들.
아, 고객들도 이미 있고요.
네, 그리고 에프에이에이나 뉴욕시 같은 규제기관과의 긴밀한 네트워크까지요. 이 모든 건 경쟁사들이 이제 와서 돈과 시간을 아무리 쏟아부어도 단기간에 따라잡기 거의 불가능한 것들이죠.
와, 그러니까 조비는 에프에이에이 인증만 받으면 이미 완벽하게 갖춰진 인프라 위에 자기들 이브이티오엘 기체만 살짝 올려놓으면 되는 거네요. 이건 정말 약간 불공평할 정도로 압도적인 경쟁 우위인데요.
그렇죠. 이게 바로 선점 효과의 무서움입니다. 후발주자가 아무리 뛰어난 기체를 개발해도 뉴욕 상공에 진입할 길 자체가 막혀버리는 상황이 올 수도 있는 거죠.
이착륙장을 확보하고 실제 운항을 해본다는 게 단순히 경험을 쌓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분석 자료에서는 세 번째 포인트로 운항 데이터 축적을 꼽았는데 여기서 말하는 데이터라는 게 그냥 비행시간이나 경로 기록 같은 단순한 걸 말하는 건가요? 아니면 그보다 훨씬 더 깊이 들어가는 건가요?
훨씬 더 깊이 들어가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뉴욕의 날씨가 정말 변덕스럽잖아요.
그렇죠.
비가 올 때, 바람이 강하게 불 때, 안개가 짙게 낄 때 각각 운항 패턴을 어떻게 조정해야 가장 안전하고 효율적인지.
아,
그리고 아침 여덟 시와 아홉 시 중에 어느 시간대에 이륙 수요가 폭발하는지, 고객들은 주로 어떤 경로로 들어와서 예약을 하고 또 어떤 경우에 취소를 하는지 같은 아주 세밀한 행동 데이터까지 전부 수집하는 거예요.
와, 노선별 수익성 모델링 데이터도 쌓을 수 있겠네요. 어떤 노선이 돈이 되고 어떤 노선이 비효율적인지를 미리 다 파악하고 시작하는 거니까요.
바로 그거예요. 이 데이터들은 나중에 수천억 원짜리 eVTOL 기체를 본격적으로 투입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실패 확률을 극적으로 낮춰주는 핵심 자산이 되는 겁니다.
실패 확률을 낮춘다.
네. 어떤 노선에 어떤 시간대에 몇 대의 비행기를 투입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에 대한 정답지를 미리 손에 쥐고 게임을 시작하는 셈이죠. 분석 자료의 한 문장이 정말 마음에 와닿았는데 조비는 시험 비행을 하는 게 아니라 실제 돈을 벌면서 상용화 데이터를 축적하고 있다는 말이었어요.
와, 돈을 내고 연구해야 할 판에 오히려 돈을 벌면서 연구를 하는 셈이네요. 대단하네요, 정말.
그렇죠.
자, 그리고 에프에이에이 얘기가 여러 번 나왔는데 결국 이 모든 계획의 성패는 에프에이에이의 허가를 받느냐 마느냐에 달려 있잖아요. 이게 네 번째 포인트, 규제 및 정책적 우위와 관련이 있겠군요.
맞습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들어요. 에프에이에이 입장에서 블레이드의 헬리콥터 운영은 안전하지만 조비의 신형 기체는 아직 검증되지 않았다, 이렇게 분리해서 볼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이 파트너십이 정말 그렇게 강력한 보증수표가 될 수 있을까요?
아, 아주 날카로운 지적이세요. 물론 에프에이에이는 기체 자체의 안전성을 가장 까다롭게 심사할 겁니다.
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이 회사가 이 새로운 기체를 안전하게 운용할 능력이 있는가도 함께 봐요. 규제기관의 최우선 가치는 안전이거든요.
그렇죠. 안전이 제일 중요하죠.
이때 조비가 우리 비행기는 기술적으로 완벽해요 라고 그냥 주장하는 것과 우리는 이미 이 파트너 블레이드와 함께 수년간 이 노선에서 수만 명의 승객을 단 한 건의 사고 없이 안전하게 수송해왔고 그 검증된 운영 시스템 안으로 우리의 새로운 기체가 들어가는 것뿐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 중 어느 쪽이 더 설득력 있을까요?
아, 후자가 훨씬 더 강력한 메시지를 주네요. 조비는 기체 제조사로서 운항 경험 부족이라는 약점이 있는데 블레이드가 그 약점을 완벽하게 메꿔주는 일종의 방패막이가 되어주는군요.
정확해요. 블레이드는 이미 상업항공 운송 사업자로서 안전관리 시스템, 정비 프로그램, 조종사 훈련, 승객 운송에 관한 모든 법규와 절차를 다 갖추고 운영해온 회사예요.
에프에이에이에게는 조비의 이브이브이티올이 예측 불가능한 미지의 영역이 아니라 이미 검증된 시스템 안으로 들어오는 것이라는 강력한 신뢰를 주는 거죠.
아하.
이게 인증 과정을 훨씬 더 원활하게 만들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규제기관의 신뢰를 얻는 동시에 대중의 인식도 바꿔야 하는 과제가 있을 텐데요. 이게 다섯 번째 포인트인 브랜드 확장 및 대중 인식 제고와 연결되겠네요.
네네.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직 조비나 이브이티올이라는 단어조차 생소하잖아요.
그렇죠. 미래의 교통이라는 개념은 아직 막연하게 느껴지니까요. 하지만 세계에서 가장 상징적인 도시인 뉴욕의 하늘을 매일 헬리콥터가 날아다니고 언론에서는 저 헬리콥터가 곧 조비의 조용하고 깨끗한 전기 비행기로 바뀔 겁니다 라고 계속해서 보도한다면 어떨까요?
아, 자연스럽게 사람들의 머릿속에 미래 교통은 곧 조비라는 등식이 각인되겠네요.
바로 그거죠.
막대한 마케팅 비용을 들이지 않고도 실제 운항 모습 자체가 최고의 광고가 되는 셈이에요. 특히 뉴욕이라는 무대는 그 효과를 극대화할 거고요.
맞아요. 헬리콥터 운항을 통해서 도심 항공 이동이라는 개념 자체를 사람들에게 익숙하게 만들고요. 그 긍정적인 경험 위에 조비의 이브이비티올이라는 미래 비전을 자연스럽게 덧씌우는 거죠. 이건 경쟁사들이 수백억 원의 광고비를 쏟아부어도 얻기 힘든 아주 강력한 브랜드 자산이 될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여섯 번째 포인트입니다. 이 모든 멋진 계획들에도 불구하고 결국 투자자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건 딱 하나잖아요.
뭐죠?
그래서 돈은 대체 언제 버는데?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보여줬다는 점이네요.
네, 매출 가시성 확보. 이게 아마 이번 소식이 시장에 던지는 가장 강력하고 현실적인 신호일 거예요.
아,
그동안 이브이티올 산업은 꿈과 비전을 파는 단계에 머물러 있었어요. 대부분의 기업들이 인증만 받으면 이라는 가정법으로 이야기했죠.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그 인증 후의 세상이 너무 불확실하게 느껴졌고요.
그렇죠. 인증을 받아도 정말 고객이 있을지, 사업 모델이 제대로 작동할지 알 수 없으니까요.
바로 그 지점을 조비가 이번 발표로 완전히 해소해 준 거예요. 우리는 에프에이에이 인증이 끝나는 바로 그 다음 날부터 이미 돈을 벌고 있는 이 노선에 우리 기체를 투입해서 즉시 매출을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라고 시장에 선언한 것과 같아요.
와, 그건 정말 차원이 다른 이야기네요. 다른 기업들은 아직 공장 설계도를 보여줄 때 조비는 이미 완성된 생산 라인과 확정된 구매 주문서까지 함께 보여준 셈이니까요. 투자자들 입장에서 불확실성이 확 줄어들겠어요.
맞습니다. 이것은 조비라는 기업의 가치를 평가하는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 계기가 돼요.
투자자들의 인식을 막연한 꿈에서 곧 현실이 될 사업으로 전환시키는 그야말로 결정적인 한 수라고 볼 수 있죠.
정말 그렇네요. 오늘 이야기를 쭉 정리해보면요. 블레이드의 뉴욕 노선 취항은 단순히 헬리콥터 서비스 하나를 시작한 게 아니라 조비의 eVTOL 상용화를 위한 어, 일. 수요 검증, 이. 인프라 선점, 삼. 데이터 축적, 사. 규제 대응, 오. 브랜드 구축, 그리고 육. 매출 가시성 확보라는 이 여섯 가지 핵심 과제를 단 한 번에 해결하는 정말 정교하게 설계된 전략이었군요.
맞습니다. 조비의 상용화 전략이 이제 서류와 시험 비행 단계를 넘어서 실제 돈이 오가는 현실 시장 속으로 들어왔다는 가장 강력한 신호예요. 그리고 그 첫 발을 뉴욕이라는 세계에서 가장 상징적이고 또 까다로운 시장에서 뗐다는 점이 무엇보다 중요하고요.
오늘 저희가 살펴본 것처럼 조비는 검증된 수요가 있는 프리미엄 통근 시장부터 공략하는 아주 현실적이고 영리한 전략을 택했는데요. 지금은 분명 일부 부유층을 위한 서비스지만 기술이 발전하고 운영 비용이 더 낮아지면 언젠가 이런 하늘을 나는 택시가 우리 모두가 일상적으로 이용하는 대중교통의 한 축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할까 합니다.